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두 아이 키우고 있는 30대 후반 경기도 맘입니다. 원래 운동선수였다가 관두고 아이 낳기 직전까지 태권도장에서 일했습니다. 당연히 체격도 좋고 키도 여자치고 큰 편입니다. 172cm에 몸무게 60kg인데요. 키가 워낙에 커서 그렇게 뚱뚱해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여리여리함과는 거리가 먼 체격이지요. 제 시어머니는 키가 155cm인가 그러세요. 몸무게도 40kg이 안 되십니다. 젊었을 때부터 쭉 그렇게 마르고 왜소한 체형이었다고 하세요. 그렇게 지켜주고 싶은 여리여리한 여자가 이상형이었던 시아버지는 선자리에 나온 제 시어머니를 보고 한눈에 반해 3번 만에 프로포즈를 하셨다네요. 그렇게 쭉 공주처럼 대접받아온 결혼 생활을 하셨댔고 아들 둘 낳았는데 신기하게도 제 남편과 시동생 둘 다 키가 180이 넘어요. 그렇게 작고 부서질 듯한 몸에서 저렇게 건장한 아들 둘이 나왔다니 좀처럼 믿겨지지가 않을 정도랍니다. 시모는 그렇게 건장한 남자 셋 사이에서 한떨기 여린 들꽃처럼 사셨댔고요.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독립적이었고 힘도 아주 세서 중학생 된 이후부터는 제가 엄마 아빠 도와주며 무거운 거 다 들고 살았습니다. 인형놀이, 피아노 이런 것보다는 남자애들이랑 격투기하고 애들이랑 무거운 공 같은 거 만들어서 투포환 놀이하고 뒷산에 누가 더 빨리 올라가나 시합하며 자랐죠. 그렇게 저는 운동신경도 좋아 자연스럽게 체대 갔고 대학 생활부터 20대 후반까지 운동선수 하다가 태권도 학원 사범님으로 취직해 일하게 된 거예요. 전 성격은 여성스러움과 거리가 멀고 괄괄스럽긴 하지만 마음이 약해 눈물도 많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동물을 너무나 좋아했고 웃음이 많아 잘 웃는 편인데요. 그런 제 반전 모습에 반해 남편이 먼저 사귀자고 했고 그렇게 1년 반 정도 연애하다 결혼하게 된 겁니다. 제가 술도 세요. 그래서 연애 때 남편이랑 술 먹으면 항상 남편이 먼저 뻗었기 때문에 제가 업고 집에 데려다 준 적이 몇 번 있었는데 그때 시댁 식구들이 경악한 게 기억이 납니다. 세상에, 우리 큰아들을 아가씨가 업고 온 거야? 아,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지안 씨 방문 좀 열어주세요. 그리고 이건 선물이에요. 그래도 첫 방문인데 음료수 정도는 사와야 할 것 같아서.
그렇게 등에다가는 건장한 남자를 업고 그걸로 모자라 음료수 세트까지 들고 온 저를 시모는 괴물 보듯 했고 처음 본 여성 타입에 놀란 시동생과 시아버님은 박수까지 치며 배잡고 웃으셨네요. 첫 만남부터 저를 너무나 마음에 들어 하셨고 연애하는 내내 잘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결혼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었죠. 그치만 시어머님 때문에 당황스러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긴 했습니다. 어머님은 걸을 때 항상 제 옆에서 손잡고 걸으려 하셨습니다. 처음엔 어머님이 저랑 친해지고 싶으신 건가? 제가 마음에 드신 건가 싶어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다른 목적이 있으셔서 제 곁에 늘 있으려 하셨던 거예요. 우리 큰아들, 우리 좀 봐. 지영이랑 내 뒷모습 어마어마하게 차이나지? 내 등짝이 지영이 반의 반도 안 되는 것 같아. 엄마, 반의 반은 오바다. 엄마가 키가 작으시니까 그렇지. 우리 뒷모습 좀 찍어봐. 얼마나 차이 나는지 좀 보게. 그렇게 어머님은 뒤에 계시는 시아버지나 제 남편에게 저랑 어머님 사진을 찍어달라 자주 조르셨고 찍힌 사진을 보며 깔깔 즐거워하셨습니다. 지영아, 넌 어쩜 이렇게 내 두세 배는 되니? 네 옆에 있으니까 내가 무슨 애기 같아. <laughs> 제가 등치가 좀 있긴 하죠, 어머님. 네가 여리여리하진 않지. 엄마, 지영이 보통 체격이야. 엄마가 워낙 작고 마르시니까 더 비교되어 보이는 거지. 그리고 지영이가 얼굴엔 별로 살도 없고 정말 예쁘잖아. 듣다 못한 남편이 중재한답시고 제 칭찬을 해주면 어머님은 입을 삐쭉 내미시며 네 엄마 날씬하다고 해주면 어디가 덧나니? 아들 키워봤자 소용없다더니 그 말이 딱이야 아주. 라고 삐지셨죠. 그리고 제가 벗어놓은 옷들을 굳이 입어보시며 어머, 지영이가 입을 때는 그냥 티셔츠인데 내가 입으니까 원피스네 원피스야. 여보, 나 어때? 지영이 옷 입었는데 나 완전 파묻힌 것 같지 않아? 라고 하시더니 깔깔 웃으시더군요. 늘 그런 식이셨습니다. 제 옷이랑 어머님 옷을 굳이 굳이 꺼내 비교해가며 지영이 옷들이 다 내 옷의 2배네? 아니 3배는 되려나? 하시는데 표정 보면 싱글벙글 저랑 몸집 비교하실 때가 최고로 즐거우신 듯 보였습니다. 그래도 저한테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시고 재밌는 영화나 뮤지컬 같은 것도 보고 나면 꼭 제 생각이 난다며 저 데리고 한 번 더 와주시는 등 애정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기에 시어머니 그런 면이 피곤은 했지만 싫진 않았습니다. 게다가 제가 체형으로 스트레스 받거나 콤플렉스 삼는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시어머니의 그런 모습이 어쩔 땐 귀엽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제가 첫 아이 임신하면서부터 살이 많이 찌기 전까지는 말이지요.
아이 임신하고 하던 운동을 관둬서인지 아니면 호르몬 때문인지는 몰라도 살이 정말 많이 쪘습니다. 172에 60 초반의 몸무게였는데 순식간에 70kg 중후반까지 찌더군요. 그래도 워낙에 근육이 많은 체질이라 그런지 남들 70대랑 느낌이 좀 달랐어요. 그치만 저 나름대로는 스트레스 받기 시작했답니다. 남편은 저를 위로한답시고 자기는 살이 쪄도 예뻐. 원래 얼굴도 예쁘잖아. 라며 칭찬을 늘어놓았지만 아마도 호르몬 문제이기도 했는지 거울을 보면 눈물이 줄줄 나와 제 자신을 보기도 싫었습니다. 그런 날카로워진 제 모습에 시댁 식구들도 조심하는 편이었죠. 아버님이랑 도련님도 절대 제 살 이야기 언급 안 하시고 볼 때보다 더 예뻐졌네. 임신하고 나서 피부도 더 좋아졌네 하면서 칭찬해주려 하셨죠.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그렇게 제가 칭찬 속 주인공이 된 듯한 모습에 시어머니는 점점 심기가 불편해진 모양이었습니다. 처음엔 다른 식구들처럼 살 신경 쓰지 마라 하시더니 모두가 저 예쁘다 해주니 질투가 나신 듯 혼자 딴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좀 찌긴 했네. 원래가 등치가 있는 체형이었는데. 그치만 뭐 어떡해. 애기 가지면 다들 변하는 걸. 너무 우울해하지 마. 근데 나는 우리 아들들 가졌을 때도 이렇게 살찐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여보, 그렇지? 나 임신했을 때 어땠어? 당신이 나는 뒤에서 보면 임신한 줄도 모르겠다고 만삭 때도 처녀 때만큼 이쁘고 날씬하다고 했었잖아. 그 말에 저는 어쩐지 기분이 나빠지더라고요. 제가 임신하고 살 많이 쪄서 속상해하는 거 알면서 굳이 또 체형 비교를 하신다고요? 예전 같았으면 그냥 그러게요 어머님 하고 말았을 시어머니의 말이 제 가슴에 가시처럼 콕콕 박히더라고요. 그렇게 어머님은 제 임신 기간 내내 에휴 살트겠다. 여자는 살트면 안 되는데 얼마나 미워지는데. 튼살 크림 있니? 많이 발라. 내가 사줄게. 너는 2개 사줄게. 남들보다 면적이 많잖아. 라고 하시거나 사람들이 나는 만삭 때도 요정 같다고 어찌나 놀라워 하든지 우리 큰아들 받아주신 선생님도 나같이 딱 배만 나온 산모 처음 봤다더라고. 그런 거 보면 사람 타고난 거 참 신기해. 나는 내일 모레 환갑인데 옷가게 가면은 직원들이 그렇게 20대 아가씨들 입는 옷을 권하더라고.
라며 사람 복장 터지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시댁에 다 같이 모여 식사할 때 온 식구가 저더러 더 뽀얘졌다거나 예뻐졌다는 칭찬을 하시면 보란듯이 말을 끊고는 우리 세아가 원래 66 입지 않니? 지금은 77도 작지? 그러지 말고 이번 주에 엄마랑 아울렛 가자. 내가 옷 사줄게. 아니다. 아울렛엔 55, 66밖에 없으려나? 뚱뚱한 사람들 입는 옷 파는 데가 있다고 하던데 거기 가자. 라고 노골적으로 저를 놀리듯 말씀하셨죠. 그래서 듣기 불편해진 제 남편이 엄마, 지영이가 뭐가 뚱뚱해. 그냥 임신하고 살이 좀 찐 것뿐이지. 키가 커서 그냥 보통 체격이나 다름없어. 자꾸 그렇게 살 얘기 좀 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시어머니가 세상 서운하다는 듯 나는 우리 지영이가 딸 같아서 챙기는 것뿐이야. 물론 나는 평생을 요정같이 작고 말라서 지영이 심정을 헤아릴 수 없지만 그래도 나로서 최선을 다해 지영이 챙겨주는 거라고. 너 자꾸 그러면 나 서운하다 얘. 라며 도리어 방방 뛰며 억울해하셨죠. 어머님은 그 어떤 의도도 없고 그저 며느리 걱정하고 챙겨주는 것뿐이라면서요. 솔직히 제가 살찌는 거 볼 때마다 어머님은 즐거워하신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일부러 더 제 옆에 찰싹 붙어 계시고 또 제가 입다 벗어놓은 외투를 구태여 몸에 걸치시고는 세상에 나 지영이 옷에 완전 파묻힌 것 같지, 그치? 라고 하시며 깔깔 웃으셨거든요. 어느 날은 제가 시어머니 그런 눈치 없는 말에 너무 짜증이 나서 집에 와 남편 붙잡고 엉엉 울었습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이제 시댁 가기도 싫다고 했더니 남편이 시댁 가서 어머님한테 한마디 했나 보더라고요. 그 말에 어머님도 며느리 편드는 아들한테 배신감 느꼈다며 다시는 집 오지도 말고 연락도 하지 말자고 오열하시며 화내신 일이 있어요. 그래서 한 몇 달 시댁이랑 왕래 안 하고, 아니 정확히는 시어머니랑만 안 만나고 아버님 도련님만 뵈어야 했던 사건이 있었네요. 그러다가 아이 낳고 자연스레 다시 시댁 왕래하게 된 거죠. 어머님도 저한테 미안하다 사과하셨고 저도 예민해서 죄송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솔직히 그런 사건이 있었으니 어머님이 저한테 말조심 좀 하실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지영아, 애기 낳았는데도 왜 그대로인 것 같지? 조리원에서 살 좀 안 빼고 나왔어? 저 그래도 10kg 정도는 빠졌는데요. 워낙에 등치가 있어서 그런가? 빠진 티가 영 안 난다. 등짝은 더 넓어진 것 같네? 하시며 어머님이 웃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딸 같아서 하는 말이야. 기분 나빠하면 안 돼. 알았지?
라고 하시는데 거기다 대고 뭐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그렇게 바로 연년생 둘째 아이 임신해 낳았고 둘째가 한 3살 정도 되어서야 살이 비로소 다 빠지더라고요. 아들 둘 키우는 게 힘들어서 그런지 처녀 때보다 살이 더 빠졌어요. 172cm에 56kg까지 내려갔었는데 55는 아니더라도 66이 헐렁해질 정도더라고요. 겉으로 보기엔 늘씬하니 저도 만족도가 높더군요. 그래서 애는 둘 낳았지만 치마도 곧잘 입고 다니고 그랬습니다. 남편도 제 앞에선 힘들어서 살 빠진 것 아니냐며 안쓰러워는 했지만 남자는 남자라 그런지 날씬해진 제 모습에 웃음을 못 감추더라고요. 제가 짧은 바지라도 입은 날에는 남들이 자기 각선미 보고 아이 둘 낳은 애엄마라고 생각 못하겠다 라고 했죠. 저도 나름 제 모습에 만족해하며 지내는데 어머님은 살 빠져가는 제 모습에 위기의식이라도 느끼는 듯 마음에 안 들어 하셨어요. 원래 뚱뚱한 사람이 갑자기 살 빼면 얼굴 못 나진다. 나같이 날씬한 사람 따라가려고 하지 마라. 어쩌고 저쩌고 하시며 저더러 다시 살찌라고 윽박 지르시질 않나. 만나서 밥 사주겠다 하시더니 패스트푸드점만 데려가시거나 하는 이상한 행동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굉장히 날카롭게 구셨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어머님 전화를 늦게 받거나 하면 뭐 하느라 내 전화를 안 받아? 너 나 무시하니? 라고 소리를 지르시는가 하면 시댁에 갔을 때 제가 잠깐이라도 거실에 앉아있으면 너 얼른 와서 파 좀 다듬어. 나이 많은 내가 다 해야겠니? 하시며 소리를 지르시기도 했죠. 그리고 다 같이 식사하는 자리에서 아버님이나 도련님이 저 살 빠졌다고 예뻐졌다고 한마디라도 하면 어머님은 티나게 숟가락을 쾅쾅 내리치며 짜증내는 모습을 보이고 내가 보기엔 쟤 그대로인데 하나같이 왜 그렇게 유난이야? 라고 하시며 제가 살 빠졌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솔직히 저희 애들 때문에 시댁 갔지 그런 시어머니 보면서 어떤 며느리인들 가고 싶겠어요. 저도 시모한테 감정이 점점 상하기 시작했고 기분 나쁠 땐 나쁘다고 직설적으로 말하기 시작하면서 시모랑 제 감정의 골이 깊어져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 시모가 저에게 환하게 다시 웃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우연치고는 너무 들어맞는 타이밍이었죠. 제가 살이 찌기 시작하면서부터였습니다. 둘째까지 어린이집 보내고 낮에 제 시간이 좀 생기게 되니 거짓말처럼 살이 다시 찌더라고요.
다시 취직하기 전까지 편하게 지내고 싶었는데 마음이 여유로워지니 살부터 대번에 찌더군요. 그래서 결국 다시 60kg 넘어갔죠. 살 빠진 건 애써 모른 척하던 시모가 제가 살찌기 시작하는 건 귀신같이 알아차리더군요. 갈 때마다 너 살쪘네? 저번보다 한 1kg 쪘지? 하시며 웃으시더니 제가 65kg 찍었다고 하자 세상 환한 웃음을 지으며 그래, 넌 살이 좀 있어야 돼. 얼마나 이쁘니? 하시며 저한테 엄청 잘해주시더군요. 시댁에 있을 때도 제가 조금이라도 앉아있으면 뭐라고 하시더니 이제는 저더러 부엌에 오지 말고 앉아서 밥이나 먹으라며 진수성찬을 차려주셨습니다. 이런 모든 행동에서 저는 시어머니가 제 살에 굉장히 예민하시고 또 며느리가 날씬한 게 죽도록 싫으신 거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한테 이야기하니 그제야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고민이 깊은 얼굴을 하더군요. 시모가 저 살찐 이후로 싱글벙글하며 그렇게 옷 사주겠다며 같이 쇼핑몰을 가자고 조르시더군요. 그전에도 저랑 옷가게 가는 거 참 좋아하시던 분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44나 55 사이즈인 옷을 저에게 대시며 세아가 이거 한번 입어봐. 너한테 잘 어울리겠는데? 라고 하시면 사장님이 기겁을 하면서 어머, 며느리 되실 분한텐 이 사이즈 안 맞으세요. 이런 건 사모님 입으셔야 할 사이즈고요. 라고 하면 어머님이 까르르거리며 어머, 몰랐다 얘. 나는 항상 사사만 입어서 감이 잘 안 잡히네. 사장님, 우리 며느리한테 맞는 사이즈로 좀 주세요. 라고 하셨죠. 그러면서 옷가게 직원이나 사장님한테 자연스럽게 본인 체형 어필을 하는 겁니다. 나는 평생을 여리여리하게 말라서 우리 며느리 같은 체격이 부럽더라고요. 힘도 세 보이고 얼마나 좋아요. 그쵸? 나는 너무 말랐잖아. 난 나 같은 체형 너무 지겨워. 살 좀 찌고 싶어. 어머님이 일부러 그러시면 직원이 어색하게 웃으며 마르면 좋죠. 뭘 그러세요. 보기 좋으신데요. 라고 하면 그제야 만족스러운 웃음을 짓는 시어머니였습니다. 그런 식으로 꼭 저랑 옷가게 가셔서 비교를 하셔야 직성이 풀리는 어머님이셨고 저는 그래서 시어머니가 같이 쇼핑하러 가자고 하면 점점 거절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쇼핑하러 같이 안 가기 시작하니 어머님은 옷을 직접 사오시더군요. 문제는 저한테 터무니없이 작은 사이즈를 사오신다는 겁니다.
세아가, 내가 동대문에 갔는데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이런 스타일을 입나 보더라고. 며느리 생각나서 하나 사왔지. 입어봐. 라고 하시길래 제가 대봤는데 정말 몸무게 40kg대 정도 될 법한 여자들이 입을 44 사이즈더군요. 어머님, 이건 들어가지도 않겠어요. 저한테 너무 작아요. 어머, 그러니? 나는 너한테 맞을 거라 생각하고 사왔지. 에구, 어쩌나? 어머님 맞으시겠네요. 세상에, 이렇게 젊은 애들이 입는 걸 다 늙은 내가 어떻게 입어. 그래도 한번 입어나 볼까? 하시며 어머님이 입으시면 딱 맞는 거죠. 그리고서는 깔깔 웃으시며 시아버지나 도련님한테 다가가 우리 며느리 입으라고 사왔는데 입으라고 준 사람은 안 맞고 애먼 내가 맞네. 어때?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저한테 44 사이즈 옷들만 사다 주셨습니다. 제가 안 맞으니 결국 어머님이 입으시고요. 그것도 한두 번이지 나중엔 오만 짜증이 나더라고요. 게다가 나는 이거 이제 잘 안 입게 되는데 너 좀 입을래? 라고 하시며 어머님 옷들을 저에게 한가득 주실 때가 있었습니다. 어머님, 이걸 제가 어떻게 입어요? 딱 봐도 작아 보이는데. 입어봐. 이거 잘 늘어나. 버리긴 아깝잖아. 다 메이커인데. 하시며 음흉스러운 웃음을 보이시곤 했죠. 시아버지랑 도련님, 그리고 도련님 여자친구까지 있는 자리에서 말이에요. 제가 사이즈 안 맞는다고 옆으로 치워버리면 어머님이 그 자리에서 바로 옷을 입으시고는 어머, 나한텐 큰데 하시며 웃으시더군요. 몇 번 그런 일을 당하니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나더군요. 그래서 한 번은 어머님이 주시는 옷 거절 안 하고 그 자리에서 다 입었습니다. 딱 봐도 작은 티셔츠 굳이 몸 구겨가며 입으니 배꼽티도 아닌 것이 배가 다 드러나고 팔뚝은 꽉 낑겨 살이 삐져나오더군요. 아예 몸을 굽힐 수도 없어서 절로 형님 포즈가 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웃었고 남편도 처음에 기막혀 하다 배잡고 웃더군요. 엄마, 지영이한테 엄마 옷이 맞을 거라 생각한 거야? 엄마 나이 드시니 사이즈 가늠도 잘 안 되시나 봐. 이를 어째? 노년 되면 판단력도 흐려진다던데 자꾸 이러시면 나 걱정해. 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기분이 나쁘시다는 듯 방으로 휙 들어가시더군요. 저는 그 작은 옷을 시댁 있는 내내 우스꽝스럽게 입고 있었고요. 어머님이 보다 못해 얼굴을 찌푸리시며 그만 벗어라 하시는 것도 못 들은 채 하며 어머님이 주시는 거니까 입겠다고 우겼죠. 아들들이 저더러 왜 애기 옷을 입었냐고 묻더군요. 그 말에 어머님 표정은 더더욱 구겨졌고요. 저는 어쩐지 웃기더라고요. 그렇게 하루 종일 입고 있다가 집 가기 전에 벗어났더니 옷이 걸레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옷 들어올려보는 시어머니 표정이 망연자실 그 자체라 너무 꼬셨습니다. 결정적으로 제가 옷을 찢어버리게 된 사건이 터진 그날 이야기입니다. 시고모님네 가족이랑 시부, 도련님까지 다 계신 자리에서 어머님이 장롱을 뒤져 오시더군요. 버릴 옷인데 메이커라 아깝다면서 저 주려고 하시더라고요. 버릴 옷이라니요. 어머님이 엄청 아끼시는 옷인 거 저는 다 알거든요. 역시나 44 사이즈였고 제 팔뚝도 안 들어가게 생겼더군요. 그런 걸 저더러 이 사람들 많은 데서 입으라고 주시는데 그날은 저도 그냥 넘어가기 싫더군요. 그래서 어머님, 왜 자꾸 저한테 안 맞는 사이즈 옷을 입으라 주시는 거예요? 저 이거 입으면 찢어져요. 아시잖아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아니야, 입어봐. 안 찢어져. 나한테 널널한데 왜 찢어지니? 하시길래 오기가 생기더군요. 그래서 대뜸 입었습니다. 역시나 겁나게 작더군요. 우드득 소리까지 나면서 그 자리에 있던 가족들 다 입을 벌리고 놀랐습니다. 저는 짜증이 잔뜩 난 얼굴로 일부러 몸에 우겨 넣었고 어머님은 제가 진짜 입을 줄 몰랐는지 헉 소리까지 내며 깜짝 놀라시더군요. 제가 어거지로 옷을 입었더니 팔을 움직이기도 어렵더군요. 어른이 애옷 빼서 입은 것 마냥 작았고 잠바인데 배가 훤히 드러났어요. 어머님, 보세요. 작죠? 제가 입어야 아시는 거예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당황하신 듯 이제 벗어도 된다고 말을 더듬으며 말씀하시더군요. 그래서 네 하고 벗었는데 제가 일부러 오버액션 하면서 강하게 벗었더니 팔 안쪽에서 두두둑 소리가 나더군요. 일부러 더 힘을 줬더니 결국 탁 하는 소리와 함께 겨드랑이 부분이 찢어지더군요. 그리고 저는 더 세게 팔을 벌렸습니다. 결국 팔 한쪽 다 뜯어져 너덜거려 옷도 걸레도 아닌 꼴이 되었습니다. 일동 모두 놀라 얼음이 되더군요. 어머님도 경악한 채 저를 바라보셨고요. 그 모습에 수치스럽기는커녕 이유 모를 쾌감까지 느껴지더군요. 어머님, 옷 찢어졌네요. 어쩌죠? 제가 너무 뚱뚱한가 봐요. 그러게 왜 입어보라 하셨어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똥 씹은 듯 정색하시더군요. 아끼는 옷인데 찢어졌으니 말이에요. 그 말에 시고모님 내외분이 어차피 버릴 옷이라 다행이라고 하셨고 어머님만 옷을 만지작거리시며 아쉬워하시더군요. 저는 집에 오는 내내 차에서 깔깔거리며 웃었습니다. 어찌나 꼬시던지요. 제가 그렇게 어머님 옷을 찢어버리고 나서야 저에게 얼토당토하게 44 사이즈 옷을 갖다 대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 체형 가지고 이야기도 하지 않으셨죠. 어머님이 또 제 몸이랑 비교하시며 본인이 요정 같다 어필하시면 제가 대놓고 그러게요. 어머님, 제 옆에 계시면 초등학생 소리 들으시겠어요. 기분 상하시면 어째요? 라며 오바 육바를 했더니 이제 밖에서 제 옆으로 오려고 하지도 않으시더군요. 쇼핑 가자는 말도 쏙 들어가셨고요. 그날 이후로 시댁 갈 때마다 어머님 요상한 행동이랑 말씀 없어져서 어찌나 좋은지요. 그리고 저도 대놓고 한 방씩 먹이기 시작하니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가끔은 답 없는 사람에게 이렇게 또라이같이 굴 때도 필요한 것 같아요.